네, 로또원큐 1020회차 제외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난주 당첨번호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주 당첨번호는 1번, 4번, 13번, 17번, 34번, 39번, 보너스 번호 6번이었습니다. 네, 일단은 총합은 108, AC 값은 10, 저고 비율은 4대2, 네, 홀짝 비율도 4대2, 네, 이렇게 됐고요. 네, 동구수 같은 경우는 4번, 34번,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수동 당첨자들이 좀 많았죠. 네, 좀 그 수동으로 맞추기에 용이한 번호 조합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저희는 3등 당첨자분들 한 6분 정도 나왔고요. 저희가 제수가 일단 한 개가 틀리는 바람에, 네, 뭐 이렇게 아주 좋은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네, 3등은 뭐 하여튼간 매주 이렇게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뭐 일단 3등이 뭐 되다 보면은 2등도 될 수 있고 1등도 될 수 있으니까, 네, 계속해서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그 로또원큐 방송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네, <laughs> 광고 좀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일단은 탈모가 고민이신 분들, 네, 네이버에 있는 삼탈모 카페로 가시면은 탈모 관련 좋은 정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네, 아주 많이 있기 때문에 가셔서 한번 탈모 치료 관련해서 많은 정보 얻으시기 바라고요. 무료로 샴푸를 나눠준다든가 모발이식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네이버 삼탈모 카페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탈모 치료 전문 벤티 샴푸. 네, 저도 이 샴푸 써봤는데 모발에 일단은 힘이 팍 들어갑니다. 일단은 그 탈모이신 분들 머리가 좀 얇으셔가지고 좀 흐물흐물 하잖아요. 이 샴푸 꾸준히 써주시면은 모발에 힘이 팍 들어가니까, 네, 탈모 치료 전문 벤티 샴푸, 네, 요것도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탈모 치료 영양제입니다. 네, 모발 성장에 꼭 필요한 성분인 뭐 케라틴과 단백질, 뭐 비오틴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영양제인데, 요거 같은 경우도 먹으면 확실히 모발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손톱 발톱이 굉장히 윤기가 나고 아주 그냥 잘 자라요. 네, 프로플렉스, 네, 탈모 치료 영양제 프로플렉스, 요것도 눈여겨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네, 1020회차, 네, 제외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18번 같은 경우는 15회차부터 480회차에 연속 6회가 감지되므로 네, 웃음 표시 3개를 하고 일단은 제외를 하겠습니다. 13번, 네, 13번 같은 경우도 60회차부터 240회차에 연속 3회가 감지가 되므로 일단은 웃음 표시 3개를 하고 네, 일단은 제외를 하고요. 34번, 네, 34번 같은 경우는 15회차부터 60회차에서 연속 3회 감지되므로 웃음 표시 2개를 하고 네, 일단은 보류를 시켜 놓겠습니다. 웃음 표시 3개 표시를 제외하고 플러스 감지 횟수가 2번 이상인 영역에는 이렇게 녹색을 칠하고요. 웃음 표시 2개로 보류한 숫자를 제외하고 감지 횟수가 3번 이상인 숫자에는 A등급, 2번인 경우에는 B등급을 설정을 합니다. 아까 전에 그 보류시켰던 34번 같은 경우는 C등급을 일단 부여를 하겠습니다. 플러스 감지 횟수가 1회인 영역에는 이렇게 노란색을 칠하고요. 순수하게 한 번 감지된 수에는 D등급, 플러스 마이너스를 감안해서 한 번 감지된 수에는 E등급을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B등급까지 제외수를 확인해 보니까 4개가 나왔네요. 이제 나머지 6개를 좀 뽑아내야 되죠. C등급, 아까 전에 얘기했던 C등급 34번은 15회차 값이 4.54로 비교적 큰 값이므로 일단은 추세로 보고 일단은 제외를 시키겠습니다. D등급 숫자 중에 30회차부터 240회차에서 플러스 감지값이 큰 것 순으로 이제 제외수로 넣을 건데요. 2등급 21번 그리고 2등급 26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면은 마이너스 값이 마이너스 1.29, 마이너스 1.13입니다. 마이너스 값이 0에 가까움으로 일단은 제외수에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제외수가 10개가 아직도 안 돼서 일단은 아까 전에 보류했던 C등급 34번을 제외수로 좀 넣으려고 일단 고려를 했는데 일단은 4번이 총 감지가 되었으므로 일단은 그냥 추세로 보고 네, 일단은 제외를 시키고요. 제외수에서 제외를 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0번 감지됐지만 37번, 45번, 39번은 마이너스 값이 마이너스 1점 몇몇이에요. 네. 0에 유사하게 근접함으로 이 중에서 30회차 값이 30회차 플러스 값이 감지된 45번을 일단은 제외수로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37번, 45번, 39번 중에서는 일단은 45번이 가장 제외수에 적합하다고 판단이 들어서 45번을 제외수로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네, 10개의 숫자에 네, 녹색으로 칠하고 이렇게 제외수로 확정을 하겠습니다. 1020회차 제외수 1번, 11번, 12번, 14번, 15번, 21번, 25번, 26번, 44번, 45번. 네, 이렇게가 1020회차 제외수입니다. 방송 꾸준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뭐 한 개 이상 절대 잘 안 틀리니까요. 네, 물론 이제 뭐 어쩌다가 뭐 실수가 있어서 두 개까지 틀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뭐 올키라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제외수 확률을 자랑하고 있으니까 네, 제외수 설정하실 때 저희 로또원큐 방송 꼭 참고하셔서 해주시기 바라고요. 추가로 네, 궁금하신 사항이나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로또원큐 카페 또는 로또원큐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홈페이지에는 무료 번호 신청하기도 있으니까 오셔서 네, 추가 정보도 얻으시고 무료 번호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1020회차 로또원큐 제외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